안녕하세요. 저는 의상 디자인과를 전공했지만 현재는 UI UX 디자이너를 준비 중인 유지수입니다. DDP 영디자이너 페어에 참여하면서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제가 했던 프로젝트들에 대해 설명드리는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저는 패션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 대학생활 틈틈이 패션 기업 디자인실에서 일을 했어요. 하지만 돌이켜보면 무언가를 과감하게 버리고 새로운 걸 찾아 떠나는 게 두려워서 그냥 패션 디자이너가 잘 맞을 거라고 저한테 강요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전 조금 돌아가더라도 제가 정말 좋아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싶었어요. 전에 마케팅 회사에서 인턴을 하면서 트렌드를 정리하고 보고하는 업무를 맡았는데, 트렌드라는 건 결국 사람들의 니즈, 바라는 바를 예측하고 이를 해결해주고자 하는 움직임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걸 알게 된 경험이 있어요. 그때부터 일을 하면서 사람들의 니즈를 감지하고 이를 디자인으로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영향력이 어마어마한 디지털 기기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UX, UI 디자이너를 희망하게 되었어요. 그럼 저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했던 프로젝트들에 대한 설명으로 넘어갈게요. 먼저 제 디자인 철학은 깔끔한 디자인과 사용자들의 편리한 사용성입니다. 아무리 멋진 디자인도 사용자가 쓰기에 불편하다면 그건 좋은 디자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항상 디자인을 함에 있어 사용자들의 사용성과 편리성을 우선순위에 두고 디자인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코스를 리뉴얼한 프로젝트로 코스 사이트를 이용하면서 느꼈던 아쉬운 점들을 반영해 디자인했습니다. 특히 컬렉션에서부터 독특한 매장 공간까지 감각적이면서도 모던한 코스의 브랜드 아이덴티티와 매장에서의 경험이 온라인에서도 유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유도한 웹, 모바일 디자인 프로젝트입니다. 두 번째는 SKD&D에서 진행하고 있는 에피소드라는 co-living house에 대한 UX, UI 리뉴얼 프로젝트입니다. 여러 사회 문화적 문제로 co-living house라는 이슈가 대두되는 가운데 이미 입주해 있는 입주자들뿐 아니라 co-living house에 대한 개념이 생소한 사람들까지 관심을 갖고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접근성과 사용성을 높이고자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짠! 여기까지 저의 셀프 비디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처음이라 어색하기도 하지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로 고생하고 있는 우리 모두 코시국을 잘 이겨보도록 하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